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네, 여기 메달 가짜 거를 소개해 드리려는데요. 네, 첫 번째 거는 네, 첫 번째 여기 메달은 이겁니다. 네, 완전 가품 메달이죠. QR코드가 없는데 뭐 블루 메달인 거 보니까 꽤 좋은 회사에서 만든 것 같은데요. 뒷면에는 아무것도 붙여져 있지 않았습니다. 완전 짝퉁. 괜히 산 것 같아요, 이거. 네. 근데 이게 네, 뭐 스티커 붙이고 QR코드나 붙여놓으면 아주 좋은데, 네, 못 붙인 게 아쉽네요. 스티커 만들라 해도 스티커 기기가 없었고. 네, 이거는 4-1 적혀있는데 보이시나요? 안 보일 수도 있는데, 네, 놔두고, 네, 그 다음, 네, 두 번째 거는 이겁니다. 네, 이 메달인데, 네, 은색 프라임 메달입니다. 네, 그 전 메달, 네, 요게, 이것보다는, 네, 좋을 것 같은 느낌 드는데요. 과연 좋을까요? 안 좋을까요? 반짝이가 있으니까 좋긴 좋은데, 네, 좋을 수도 있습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이게, 이 메달이, 네, 이 메달 좀 완전은 아니고 좀 잘 만드는 회사? 네, 그런 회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네, 문구사에 막 1,000원으로 팔는데 두 개. 이 블루 메달이랑 한 세트입니다. 네, 네, 이거는, 네, 불가사리 쪽에 모짜여인데요. 네, 홀로그램이죠. 반짝거리 이렇게 막 하다 보면, 네, 46번이고, 모짜여, 네, 불쾌 쪽이죠, 불쾌. 네, 뒷면에는 네, 좋게 돼 있고, 네, 소리 나는 게 없었고, 네, 시계가 없어, 시계. 시계는 좋은데, 네, 아무튼 스티커는 잘 붙여져 있습니다. 코팅되어 있고. 네. 이거와는 차원이 다르죠? 네. 네, 그 다음은 이겁니다. 네, 여기 메달 이건데요. 네, 이것도 꽤 좋은 메달이죠. 뭐 좀 끄치끄치합니다. 근데 끄치끄치하지만 좋은 메달인데, 짜잔! 구미입니다. 와, 구미 홀로그램 안 되는 거 있는데 홀로그램 되는 게 더 좋은 거죠. 네, 이거는 보시면 44죠? 네, 이건 44라고 적혀 있는데, 네, 구미고 불가사리종입니다. 홀로그램이죠. 네, 마지막은 요 메달입니다. 와, 멋지죠? 근데 여기에 뭐 점 4개가 찍었는데 이건 뭐 뜻인지 모르겠지만 좋습니다. 뭐 유혹의 글자? 네, 적혀있죠?
고등인데.
네, 이거는 네, 호글족의 골드냥입니다.
내가 맞췄네.
네, 로봇냥이 진하죠? 자세히 보면 골드냥이 뭐가 생겼습니다. 다리가 보이긴 보이는데 다리 쪽에 네, 뭐 다리 쪽에 뭐 카시가 달린 게 살짝 보이시는데 뽑으면 아시겠죠?
아무튼 골든 레고 41번입니다. 41번이 더 좋은 것 같은데 홀로그램입니다. 네, 홀로그램이 홀로그램인데, 네, 좀 완전 못 거칠거칠합니다. 네, 완전 짝퉁이에요. 네, 이게 완전 짝퉁인데, 네, 이렇게 4개 중에서, 네, 골든양이 가장 잘 만든 것 같아요. 네, 이 모짜요라는 건, 네, 이 모짜요는 잘 만들었는데, 여기 뭐 영화, 뭐 뒤에 QR코드 붙여놓은 뭐 진짜 같아. 네, 모짜요가 좋게 좋은데, 제일 좋은 거, 네, 모짜요가 그 다음 좋은 거. 어디? 네, 구미가 그 다음 좋은 거죠. 완전 반짝이비. 좋고. 이게 제일 안 좋아. 투명 메달. 투명 메달 좋죠? 네, 나만의 메달로 만들 수 있는데, 처음부터 뜯어 있어요. 네, 원래 뒤에 있어야 하는 게 여기. 네, 이 편에서 보시죠.